안녕하십니까, 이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작년 한 해 힘들었던 여러 가지 모든 것들 다 떨쳐버리고 한국학원 총연합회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새로운 도약과 변화를 가져오고자 합니다. 어, 그 첫 번째 예로 어, 한국학원 총연합회에서 만든 교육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새로운 입시 제도의 변화에 대해서 종로, 대성, 메가 세 메이저 학원들의 연사들과 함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어, 삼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새 입시 제도의 모든 것들을 함께합니다. 여러분들 꼭 참여해 주시고요. 한국학원 총연합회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종로학원 임성호 대표이사입니다. 이번 아, 한국학원총연합회에서 개최하는 행사에 아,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아, 저희 종로학원에서는 이번에 어, 의약학계열 최상위권 학생들의 어떤 대입 전략 이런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의약학 계열의 전체적인 선발 규모가 약 육천칠백 명 정도 규모입니다. 대형 대학의 한 일곱 개, 여덟 개 대학의 규모에 준하는, 어, 학생들입니다. 그리고 금년도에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어, 약학 계열이 학부 선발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천칠백 명 정도의, 어, 규모가 추가적으로 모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약학 계열에서는 이번에 어떤 그 입시 점수, 예측 점수에서도 다소 변화가 될 수 있고 일반 학과의 합격 점수도 큰 폭으로 조정이 될 수 있는 어떤 중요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 당장 삼월 이십삼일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첫 전국 모의고사를 보게 되고 삼월 이십사일 고등학교 이 학년, 그리고 삼월 이십오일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선택형 수능으로 보는 첫 전국적인 모의고사입니다. 아마 삼월 말때쯤이면은 어, 특히 고삼 학생들은, 어, 다소 어떤 등급 체제라든지 점수에 있어서 혼란스러운 상황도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저희 종로학원에서 여러 가지 자료를 분석한 부분들을 직접 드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구일 날 오후 두 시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대성학력개발연구소 이영덕 소장입니다. 그 이번 학원 총연합회에서 마련한 설명회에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제도 변화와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어, 내용을 조금 더 소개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어, 서울 소재 주요 대학들이 정시가 확대되는데 이에 따른 전망입니다. 두 번째는 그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시험이 개편이 됩니다. 어, 국어와 수학에서 공통과목과 선택과목이 있고 탐구에서 열일곱 개 과목 중에서 자유롭게 두 과목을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 선택 과목의 유불리 문제가 아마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고민이 될 겁니다. 선택 과목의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여기에 관한 내용, 그리고 세 번째는 학생부 기재 항목이 축소가 되고 지난해부터 도입된 블라인드 서류평가가 올해 입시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인가, 여기에 따른 전망도 해드리고, 마지막으로 그 약학대학이 다시 고삼을 뽑게 되면서 자연계 최상위권 학과의 판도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 여기에 따른 전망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학원 총연합회에서 마련한 설명회가 학원 관계자 여러분뿐만 아니라 그 학부모와 수험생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메가스터디에서 입시를 총괄하고 있는 남윤곤이라고 합니다. 저희 이제 한국학원총연합회에서 이번 입시와 관련돼서 이제 저희 메가스터디나 종로학원, 대성학원과 연합해서 설명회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정보에 관심이 많은 학생, 학부모님, 그리고 학원 관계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저는 거기에서 삼 부를 맡게 됐고요. 이번 설명회의 주제는 코로나 시대에 수시와 정시에 대한 지원 전략을 어떻게 세심하게 세워야 될지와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시대다 보니까 이제 만나 뵙고 설명을 듣기는 상당히 어렵겠지만 아무래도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영상을 통해서 이제 학부모님들이나 학원 관계자분들이 학생들을 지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저는 금요일 날 두 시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